이 문제 전기기능사 준비생이라면 꼭 알아야 합니다. 삼상 농형 유도전동기의 Y델타 기동시의 기동전류를 전전압 기동시와 비교하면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. 즉 Y결선 했을 때와 전전압 기동할 때는 델타거든요. 두 개를 비교하면 어떻게 되는가, 이것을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. 보통 우리가 운전은 델타로 결선합니다. 왜냐하면 델타로 운전해야 전체 공급된 전압이 그대로 다 코일에 걸리기 때문에 그렇죠. 그런데 출발할 때만큼은 우리가 Y결선을 사용합니다. 그 이유는요, Y 형태로 놓으면은요, 전압이 루트 삼분의 일만큼 걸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루트 삼분의 일만큼 걸리면 조금 적게 걸려서 불편하지 않냐고요? 맞아요. 불편해요. 전류도 이렇게 삼분의 일로 감소하거든요. 하지만 기동할 때 전류가 적어지니 이로써 코일이 부담이 적어지는 긍정적 효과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 기동 전류의 삼분의 일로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는 Y로 스타트하고 델타로 운전하는 Y 델타 운전도 사용합니다. 자, 이게 옳은 표현은 뭘까요? 여기 일 번에 있는 표현이네요. 전전압 기동 전류의 삼분의 일로 된다. 그래서 일 번이 답입니다. 좋아요. 이런 문제 매일 한 문제씩 다산에듀와 함께 풀어보시죠. 합격이 눈앞에 보입니다.